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토끼 머리도 봐봐.
유이, 밤 늦었는데 잘 생각도 안 하는 우리 꼬맹이. <laughs> 유이야, 유이는 책이 얼만큼 좋아?
응. 야, 100배.
진짜?
응.
엄마가 책 읽어주는 게 그렇게 좋아?
응.
오늘은 <laughs> 우리 오늘은 엄마가 좋아하는 책 읽어줄게. 지금은. <laughs> 뭐야? 왜 자꾸 이렇게 책 읽을까? 아빠, 이야기해주세요. 공주님이 나오는 이야기를. 네? 로지가 왕관을 쓰더니 아빠를 졸랐어요. 아빠는 잠깐 생각하고는 곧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어느 멋진 성에 귀여운 꼬마 공주님이 살았단다. 어느 날 꼬마 공주님은 인형 테디와 간식을 먹기로 했어요. 식탁에는 바삭바삭한 과자와 말랑말랑한 젤리, 달콤한 케이크 가득했지. 그뿐만이 아니란다. 아이스크림, 과일 파이, 공기방울이 퐁퐁 솟아오르는 핑크 레모네이드도 있었지. 배고픈 용이 냄새를 맡고 날아오면 어떡해요? 로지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그러더니 곧바로 조그맣게 덧붙였지. 테디가 용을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 그렇게 큰 용이 아니. 아기 용인 거야. 아빠는 아기 용 인형을 살며시 들어 올렸어요. 엄마 용이랑 아빠 용이 아기 용을 찾으러 오면 어떡해요? 엄마 용과 아빠 용은 화가 잔뜩 나 있다고요. 꼬마 공주님이 아기 용을 돌봐준 것도 모르고요. 로지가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걱정할 것 없단다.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왕자님이 꼬마 공주님을 구하려고 쌩쌩 달려오고 있으니까. 아빠는 왕자님 인형을 하얀 말 인형 위에 앉혔어요. 왕자님이 오다가 위험에 빠진 다른 공주님을 만나면 어떡해요? 왕자님은 꼬마 공주님이랑 테디는 까맣게 버릴 거예요. 로지가 떨어진 듯 돌아앉으며 말했어요. 절대로 그럴 리가 없어. 왕자님은 다른 공주님을 구해주자마자 다시 말을 타고 바람처럼 성으로 달려올 거야. 아빠가 다정하게 말했죠. 엄마용과 아빠용이 왕자님보다 먼저 성에 오면 어떡해요? 로지가 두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엄마용과 아빠용은 사납게 으르렁거릴 거예요. 꼬마 공주님이랑 테디를 한꺼번에 잡아먹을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아. 엄마용과 아빠용은 맛있는 간식을 보면 군침을 삼킬 거야. 초콜릿이 콕콕 박힌 커다란 과자를 보면 도저히 참지 못할걸? 아빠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엄마용과 아빠용이 초콜릿 과자를 구워 먹으려고 불을 뿜으면 어떡해요. 성이 새까맣게 타버릴지도 몰라요. 로지는 아직도 걱정이 가시지 않은 듯 했어요. 그럴 일은 없단다. 왕자님이 마침 성에 도착했거든. 공기방울이 퐁퐁 솟아오르는 핑크 레모네이드를 확 끼얹어서 왕자님의 불을 끌 거야. 아빠가 노래하듯 즐겁게 말했어요. 왜 웃는 거야?
아, 따라갔겠다, 나 이거.
어?
잠깐만, 안 하려고 따라갔겠다, 나.
우리는 왜 자꾸 웃는 거야? 음.
토끼 머리도 봐봐.
뭐야? 왜 자꾸 이렇게 웃...